어떻게 터뜨리냐면 어 아니요.
알아서.
나 하라는 대로 한번 해봐. 올해 걱정거리를 여기다 넣어.
다 넣었어, 아까.
걱정거리 넣어.
다 넣었어.
이, 그지? 그리고 이제 내년에 내년에 내가 하고 싶은 소원을 여기다 넣어. 넣었어?
네.
이 걱정, 소원 다 넣었어, 이? 그럼 어떻게 이루어져라!
네.
하고 하는 거예요.
그러고 터트려.
하나, 둘, 셋, 이루어져라! 걱정, 어, 근심 없어지고 소원 이루어져라! 자, 이루어져라! 안 터져? 그러면 어, 소원을 다시 말해. 소원을 다시 말해. 나, 나 백 세까지 살 거야. 백 세까지 살 거야. 살 거야. 백 살. 자,
아니 이게 이게 안 터지면
나 아프지 않게 해줘라. 안 아프게 해줄게. 엄마, 뭐, 뭐, 뭐.
다 터, 다 터트렸어. 터트리셨어.
아까워.
어, 일단 인사시키고.
아까워. 하나 더 하려 그래요. 어, 하나 더 해.
갖고 들어와.
뭐 할까? 시집 한 번 더 할까? 시집 한 번 더 가게 해줘라!